Hello, my name is 데스라이프 키라. 오늘은 데스 포레스트의 괴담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김앤팔의 공략 방송 주소. 김앤팔 아시죠? 맞습니까? 나는 자, 이거 너무 너무 커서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유튜브 보신 사람들. 자, 등장하는 세 명의 귀신, 스토커. 자, 이 아래 있는 건 안 읽도록 하겠습니다. 자, <coughs> 이름은 오오미야 켄지, 스토커의 본명, 나이 23세, 독신으로서 생전에 토목의 열기에 종사하고 있었다. 2013년 급한 용무로 의하여 수도 요시다와 함께 차를 타고 이 숲을 지나려 했으나 터널이 막혀 단념하고 돌아가는데 요시의 습격을 받아 의식불명이라고 한다. 요시에는 그 쳤던 씹쓰레기죠. 스트레인저. 이름 스토렌, 스트레인저의 본명, 나이 18세. 요시다와 똑같은 고교생 3년생 미술부 소속이었으며 명랑한 성격이었다. 2013년 오오미야와 함께 이 숲을 걷고 있다가 요시에게 쫓기게 되는데 도망가던 도중 요시의 다른 무언가가 되고 만다. 잠시만요. 도망가던 도중 요시에와 다른 무언가가 되고 만다. 그리고 요시다, 치카. 웬 프레디? 왜 치카 프레디? 후쿠현의 고등학교 2년생 스도와 함께 같은 미술부 소속이었다. 온화한 성격으로 억지에 약하다. 어쩌하다가 오오미야와 스도랑 함께 숲에 들어갔다. 요시와 주호한다. 오오미야와 스도랑 함께 숲에 들어갔다.
요시에와 주호한다. 이때 이유 없이 차가 파괴되어 돌아갈 길도 끊기게 돼버린다. 홀로 숲에 숨어있다가 등에 무언가 찔려 큰 부상을 당하는데 도망가다가 어느 작은 집 락커 안에 숨어있다. 사인 과다출혈. 아마도 얘도 귀신이 되는 것 같아요. 착한 귀신이죠. UMA 유가사키 스무, 아니 스스무 스스무 유가사키 스스무 20세. 문제의 숲 인근 지하 현장에 작업을 하던 용인육부였다. 지하도에서 사건이 일어나고 그것을 목격하게 되었으며 수일 후 어느 인부에 살해당한다. 기다란 머리카락에 변형돼버린 몸은 이제 예전의 모습의 어느 부분도 찾아볼 수가 없다. 근데 김현판 내용도 뭐 티라노사우루스 하네요. 공룡. 요시에 첫대 씹쓰레기. 키무라 요시에. 후쿠이 대학 2년생으로 아웃도어 클럽 소속이었다. 2007년 문제 숲속에 있던 동굴을 탐험하다가 실종되었다. 그래가지고 죽어가지고 이렇게 돼버렸죠. 대가리만 달고. 자, 머리 귀신. 머리 귀신은 그냥 이런 것만 나와있어요. 공조 화장실 문 열고 깜짝 등장하는 특별 뭐 움직이는 패턴은 요시와 동일하지만 어느 정도 쫓아오다가 사라진다. 이름은 도저히 알 수가 없어 그냥 머리 귀신으로 표기. 게임이 끝나고 나오는 엔딩 크레딧도 이 귀신 이름은 정하지 않았다. 이거는요, 제 생각엔 어떤 뭐냐 이런 게 있어요. 이런 거, 이걸 너무 좋아하는 사람이 바로 이 머리 귀신인데요. 이 머리 귀신이, 맞구나. 머리 귀신이 그 머리 귀신이 이걸 너무 좋아하는데 그걸 부셔야겠다 어쩌고저쩌고 해가지고 이 머리 귀신은 싫어했나봐요. 이거 너무 좋아해가지고. 근데 계속 안 된다니까 잠시 생각을 해볼게요 라면 하면서 그걸 뭐 뭐 어떻게 수단을 하려고 하는 거예요. 생각을 해본다 말하면서 이걸 어떻게 지켜야 하는지 생각을 하다가 근데 공사하는 사람이 와가지고 아무도 없어서 그냥 부시는데 이 사람도 있는 줄 모르고 그냥 부셔버렸는데 근데 죽어가지고 그거 뭐냐 그래가지고 귀신 돼가지고 이게 부셔진 게 다시 지어졌나 봐요. 아무래도 제 생각인 것 같아요. 제 생각이지만. <laughs>